저는 육십팔 세 김태현입니다. 인천에서 삼십 년째 전문 청소업체를 운영하고 있어요. 지금도 하루에 오 가구 이상 직접 현장에 나갑니다. 그 나이에 그렇게 무거운 청소 장비를 들고 다니세요? 라는 말을 자주 들어요. 하지만 제 손을 거치면 수십 년 묵은 곰팡이도 흔적 없이 사라집니다. 어떤 고객분은 마법 같다고 하시죠. 오늘은 그 비밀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곰팡이라고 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세요? 욕실 모서리에 검은 얼룩, 창틀 주변에 녹색 반점, 벽지 모서리에 누런 자국들 말이에요. 락스를 뿌려도 며칠 뒤면 다시 생기고 환기를 아무리 해도 그 퀴퀴한 냄새는 사라지지 않죠. 사실 저도 처음엔 비싼 약품과 전문 장비만이 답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삼십 년간 수천 가정을 다니며 깨달은 건 가장 강력한 곰팡이 제거제는 이미 여러분 집에 있다는 거였습니다. 단돈 몇백 원으로 말이에요. 이십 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락스가 만능이라고 생각했어요. 곰팡이가 있는 곳마다 락스를 들이붓고 강력한 환기팬을 돌렸습니다. 그때마다 고객분들이 냄새가 너무 독해서 머리가 아프다고 불만을 제기하셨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칠십 세 박순자 할머니 댁이었어요. 욕실 곰팡이가 너무 심해서 락스를 진하게 써서 청소했는데 며칠 뒤 할머니가 기침이 멈추지 않는다고 연락 주셨어요. 병원에 가니 화학물질로 인한 호흡기 자극이라는 진단을 받으셨대요. 그날 밤 정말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곰팡이를 없애려다가 더 큰 독을 만들고 있는 건 아닐까 하고요. 혹시 여러분도 락스 냄새 때문에 목이 따갑거나 기침이 나온 경험 있으시죠? 더 충격적인 건 락스로 깨끗하게 청소한 곳에 이 주만 지나면 다시 곰팡이가 피어났다는 거예요. 고객분들은 또 왔네요 라며 실망하셨고 저 역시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때부터 천연 재료로 곰팡이를 완전히 뿌리 뽑을 방법을 찾기 시작했어요. 전환점은 십 년 전 우연한 실수에서 시작됐어요. 한 고객 댁에서 청소하던 중에 식초를 흘렸는데 그 자리에 곰팡이가 말끔히 사라진 거예요. 호기심이 생겨서 집에 가서 베이킹소다와 함께 섞어 봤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어요. 거품이 부글부글 올라오면서 곰팡이가 눈앞에서 분해되기 시작했거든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 조합을 연구했습니다.
비율을 바꿔가며 적용 방법을 달리해가며 수백 번의 테스트를 거쳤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 방법이 단순히 곰팡이를 지우는 게 아니라 다시는 생기지 않게 뿌리부터 제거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칠십오 세 이영자 할머니 댁은 이 방법으로 청소한 후 육 개월이 지나도 곰팡이가 재발하지 않았어요. 혹시 여러분도 천연 재료로 정말 가능할까? 의심스러우신가요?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끝까지 들어야 전체 맥락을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곰팡이 고민도 나눠주세요. 곰팡이를 단순한 보기 싫은 얼룩 정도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곰팡이는 우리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적입니다. 곰팡이는 마이코톡신이라는 독성 물질을 분비해요. 이 독소는 공기 중으로 퍼져서 우리가 숨 쉴 때마다 폐로 들어갑니다. 특히 어르신들의 경우 면역력이 약해서 곰팡이의 영향을 더 심하게 받으세요. 만성 기침, 목 따가움, 알레르기성 비염이 계속된다면 곰팡이가 원인일 가능성이 높아요. 실제로 팔십 세 최병훈 어르신은 이 년간 원인 모를 기침으로 고생하셨는데 집안 곰팡이를 완전히 제거한 후에 증상이 사라졌거든요. 더 무서운 건 장기간 노출될 경우예요. 곰팡이 포자가 폐에 쌓이면 폐렴이나 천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검은 곰팡이인 스타키보트리스는 신경계에도 영향을 줘서 기억력 저하, 집중력 감소까지 일으킬 수 있어요. 피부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곰팡이가 있는 공간에 오래 있으면 피부가 가렵고 빨갛게 되죠. 육십오 세 김미순 할머니는 발가락 사이 무좀이 계속 재발했는데 욕실 곰팡이를 완전히 제거한 후에야 치료가 됐어요. 곰팡이는 습도 육십 퍼센트 이상에서 급속히 번식합니다. 온도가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사이일 때 가장 활발하게 자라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장마철이나 여름철에 특히 심해지는 거예요. 한번 뿌리 내린 곰팡이는 벽지나 타일 틈새 깊숙이 균사를 뻗어서 완전히 제거하기가 어려워요. 여러분도 아침에 일어나서 목이 칼칼하거나 콧물이 계속 나는 경험 있으시죠? 혹시 집안 어딘가에 곰팡이가 숨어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점검해 보세요. 특히 욕실, 주방, 창문 주변, 장롱 뒤쪽 같은 곳 말이에요. 식초가 곰팡이 제거에 효과적인 이유는 초산 성분 때문입니다. 일반 식초에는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의 초산이 들어있어요. 이 초산은 곰팡이 세포벽을 파괴하고 곰팡이가 번식할 때 필요한 효소 작용을 막아버립니다.
미국 환경보호청의 연구에 따르면 식초는 곰팡이균의 팔십이 퍼센트를 제거할 수 있다고 해요. 특히 가정에서 흔히 발생하는 아스퍼질러스나 페니실리움 같은 곰팡이에 매우 효과적이죠. 칠십이 세 박정수 할아버지 댁의 욕실 곰팡이를 식초만으로 청소했는데 현미경 검사 결과 곰팡이 포자가 거의 검출되지 않았어요. 식초의 또 다른 장점은 냄새 제거 효과입니다. 곰팡이 특유의 퀴퀴한 냄새는 곰팡이가 분비하는 휘발성 유기화 합물 때문인데 초산이 이 화합물을 중화시켜서 냄새까지 없애줍니다. 칠십팔 세 이순덕 할머니는 화장실 문만 열어도 코가 찡했는데 식초 청소 후에는 공기가 상쾌해졌다고 하셨어요. 식초 사용법도 간단합니다. 일반 백식초를 그대로 사용하거나 물과 일 대 일 비율로 희석해서 써도 돼요. 분무기에 넣어서 곰팡이가 있는 부분에 충분히 뿌린 다음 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부드러운 솔로 문지르면 됩니다. 단, 식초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표면의 곰팡이는 제거되지만 깊숙이 뿌리내린 균사까지는 완전히 없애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베이킹소다와 함께 사용하는 게 중요해요. 이 조합이야말로 진짜 비밀 무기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식초는 산성이라서 대리석이나 천연석에는 사용하면 안 돼요. 표면이 부식될 수 있거든요. 또 금속 부분에 장시간 접촉시키면 녹이 슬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환기도 중요해요. 식초 냄새가 강하니까 창문을 열고 작업하시길 바랍니다. 베이킹소다는 화학명으로 중탄산나트륨이에요. 알칼리성 물질로 산성인 식초와 만나면 중화 반응이 일어납니다. 이때 발생하는 거품이 바로 곰팡이 제거의 핵심이죠. 반응 과정을 설명드릴게요. 식초의 초산과 베이킹소다의 중탄산나트륨이 만나면 이산화탄소 가스가 발생하면서 부글부글 거품이 올라와요. 이 거품이 타일 틈새나 실리콘 사이사이, 벽지, 모서리 같은 곰팡이가 숨어있는 곳까지 침투해서 물리적으로 곰팡이를 떼어내는 거예요. 육십팔 세 조영희 할머니 댁 욕실을 이 방법으로 청소했을 때가 기억나요. 타일 사이 검은 곰팡이가 너무 심해서 일반 솔로는 안 빠지더라고요. 그런데 식초와 베이킹소다를 섞어서 발라두고 오 분 뒤에 보니 거품이 곰팡이를 밀어내면서 저절로 떨어지는 거예요. 베이킹소다 자체도 곰팡이 제거 효과가 있어요. 알칼리성 환경에서는 곰팡이가 생존하기 어렵거든요. 게다가 베이킹소다는 흡습 효과도 있어서 곰팡이가 좋아하는 습한 환경을 없애줍니다.
일석이조인 셈이죠. 정확한 비율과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백식초 일 컵에 베이킹소다 큰 술 일 스푼을 넣으세요. 한 번에 다 넣지 말고 조금씩 넣으면서 거품이 생기는 걸 확인하세요. 너무 많이 넣으면 거품이 넘쳐서 청소가 어려워져요. 이 혼합물을 곰팡이가 있는 부분에 발라두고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기다리세요. 거품이 가라앉으면 부드러운 칫솔이나 스펀지로 살살 문지르면 됩니다. 힘을 너무 세게 주면 오히려 곰팡이 포자가 공기 중으로 흩어질 수 있어요. 넓은 면적을 청소할 때는 한 번에 하지 마세요. 구역을 나누어서 순차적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반응이 일어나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한 번에 너무 많은 곳에 발라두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 작업할 때는 반드시 고무장갑을 끼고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거품이 일어날 때 곰팡이 포자가 공기 중으로 날릴 수 있어요. 환기도 필수입니다. 창문을 열고 환기팬을 틀어서 공기가 순환되도록 하세요. 이제 실전 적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준비물부터 챙기세요. 백식초, 베이킹소다, 분무기, 고무장갑, 마스크, 부드러운 솔이나 스펀지, 마른 수건이 필요해요. 일 단계는 사전 점검입니다. 곰팡이가 있는 모든 곳을 확인해 보세요. 눈에 보이는 곳뿐만 아니라 장롱 뒤, 싱크대 아래, 에어컨 필터까지 꼼꼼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칠십사 세 김순자 할머니 댁에서는 냉장고 뒤쪽에 숨어있던 곰팡이가 집안 전체 냄새의 원인이었거든요. 이 단계는 환경 조성이에요. 창문과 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키고 습도를 낮춰주세요. 제습기가 있다면 미리 틀어두시고요. 곰팡이 청소할 때는 습도 오십 퍼센트 이하가 이상적이에요. 삼 단계가 본격적인 청소입니다. 식초 일 컵에 베이킹소다 일 스푼을 넣어서 섞으세요. 거품이 나기 시작하면 즉시 곰팡이 부위에 발라주세요. 시간이 지나면 반응이 약해지거든요. 넓은 부분은 분무기로 뿌리고 틈새 부분은 솔에 묻혀서 직접 발라주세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기다린 다음 부드럽게 문지르세요. 대부분의 곰팡이는 힘을 쓰지 않아도 쉽게 제거될 거예요. 팔십일 세 장말순 할머니는 삼십 년 묵은 욕실 곰팡이가 이렇게 쉽게 빠질 줄 몰랐다고 놀라워하셨어요. 사 단계는 완전 제거 확인이에요. 깨끗한 물로 여러 번 닦아내고 마른 수건으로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세요. 남은 수분은 곰팡이 재발의 원인이 되거든요. 특히 실리콘 부분이나 타일 틈새는 더 꼼꼼히 말려주세요. 오 단계는 예방 조치입니다.
청소가 끝난 후에는 환기를 계속시켜서 습도를 낮춰주세요. 가능하면 제습기를 틀어두시고 없다면 신문지나 숯을 놓아서 습기를 흡수시키세요. 재발 방지가 가장 중요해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곰팡이가 생기기 쉬운 곳을 점검하세요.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으면 바로 식초로 닦아주시고요. 칠십칠 세 이병철 할아버지는 이 방법으로 일 년 넘게 곰팡이 없는 집에서 살고 계세요. 습도 관리도 중요합니다. 실내 습도를 오십 퍼센트 이하로 유지하세요. 빨래를 실내에 널지 마시고 요리할 때는 환기팬을 꼭 틀어주세요. 화분도 너무 많으면 습도가 올라갈 수 있어요. 주의사항도 말씀드릴게요. 이 방법은 일반적인 곰팡이에 효과적이지만 건축 자재 깊숙이 침투한 심각한 곰팡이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어요. 또 천식이나 알레르기가 심한 분은 작업 전에 의사와 상담해 보시길 바랍니다. 식초와 베이킹소다는 천연 재료라서 안전하지만 그래도 눈이나 피부에 직접 닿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작업 후에는 반드시 손을 깨끗이 씻고 사용한 도구들도 잘 세척해서 보관하세요. 삼십 년간 수천 가정의 곰팡이와 싸우면서 깨달은 건 곰팡이는 한 번에 끝내는 게 아니라 다시는 생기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비싼 약품이나 전문 장비가 아니라 식초와 베이킹소다 같은 천연 재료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 시작해도 전혀 늦지 않아요. 팔십삼 세 홍길동 할아버지도 이 방법으로 십 년 넘게 곰팡이 없는 집에서 건강하게 살고 계시거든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곰팡이는 건강을 위협하는 적이니 즉시 제거해야 해요. 둘째, 식초의 초산이 곰팡이 세포를 파괴합니다. 셋째, 베이킹소다와 함께 쓰면 거품이 뿌리까지 뽑아내요. 넷째, 청소 후 습도 관리로 재발을 막아야 해요. 오늘의 한 가지 제안을 드릴게요. 오늘 저녁 집에서 가장 곰팡이가 심한 곳 한 곳만 골라서 식초와 베이킹소다로 직접 청소해 보세요. 내일 아침 그 자리를 보시면 아마 평생 이 방법을 쓰게 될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천연 제습제 삼 종으로 장마철 곰팡이 완전 차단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여러분의 곰팡이 청소 후기도 댓글로 나눠주세요.